네, 탄생했습니다. <laughs> 치치! <laughs> 안녕하세요. 반짝이는 프리채널 시즌3에서 귀엽고 깜찍한 트윙츄 역할을 맡은 성우 김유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트윙츄야 츄! 다시 한번 잘 부탁해 츄! 마스코트는 아이돌을 응원하기 위해 여기 있어 츄! 트윙클스를 위해 힘낼게 츄!
트윙츄는 라미가 직접 그린 손그림 캐릭터로 먼저 등장을 했는데요. 프리채널 아이돌에게 반짝임을 나눠받고 시즌3부터는 아이돌 마스코트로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미라클 트윙클스의 아이돌 활동을 서포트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트윙츄 하면 아무래도 츄! 이 부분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상황과 어떤 감정에 따라서 츄를 어떻게 다양하게 또 재밌게 귀엽게 표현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 결과 지금의 귀여운 트윙츄의 츄! 추임새가 네, 탄생했습니다. <laughs> 치치! <laughs> 파트너를 항상 이제 보듬어주고 위로해주는 마음 따뜻한 트윙츄랑 또 사이다 발언을 시원하게 하는 멜팡 중에 제가 선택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laughs> 멜팡도 물론 굉장히 매력 있는 캐릭터인데 제가 맡아서 그런 건 아니고 저는 트윙츄를 선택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제가 왠지 힘들어서 막 이렇게 찡찡거리고 그럴 때 트윙츄가 옆에서 막 이렇게 재밌게 재밌는 얘기도 해주고 따뜻하게 보듬어 줄 것 같아서 저는 트윙츄가 좋습니다. 네. 지금 반짝이는 프리채널 시즌3에서는 버추얼 놀이동산 프리채널 랜드가 오픈되면서 최고의 프리채널 아이돌을 정하는 프린세스컵이 개최되고 있는데요. 미라클 트윙클스가 프린세스컵에서 최고의 프리채널 아이돌 일루미너스 퀸이 될 수 있도록 트윙츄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트윙츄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반짝이는 프리채널 시즌3 매주 목요일 오전 11시 30분 MBC에서 절찬 방영 중이니까요. 놓치지 말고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반짝이는 프리채널 시즌3 그리고 트윙츄에게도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치추 치추 치추치추치추. <laughs>